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4일 첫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5박 7일간의 미국 국빈 방문을 위해 오늘 워싱턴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 이륙 직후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윤 대통령의 일본에 대한 입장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90분에 가까운 인터뷰에서 일본에 대한 입장을 중점적으로 언급했는데요. 윤 대통령은 100년 전에 일어난 일 때문에 뭔가가 절대 불가능하다거나 그들이 100년 전 역사 때문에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생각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말한 겁니다. 이 발언으로 진보와 보수를 가릴 것 없이 그리고 여러 언론들이 이 발언에 대해 보도가 터져나왔습니다. 대통령실은 윤 대통령 인터뷰 발언이 논란이 되자 공지를 통해 한일 관계 정상화는 꼭 해야 하며 늦출 수 없는 일이라며 유럽에서 참혹한 전쟁을 겪고도 미래를 위해 전쟁 당사국들이 협력하듯이 한일 관계 개선은 미래를 향해서 가야 할 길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일제 강제동원 문제 해법으로 정부가 추진해온 제3자 변제 방식과 일관된 한일 관계를 다시 한번 강조함으로써 워싱턴 포스트는 윤 대통령의 접근 방식에 엇갈린 평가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은 앞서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의 무기 지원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불법 침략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원조를 제공하는 것이 적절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공급할 것인지에 관해선 한국과 전쟁 중인 국가들 사이에 직간접적인 관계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번 주에 워싱턴에서 한미동맹이 직면한 다양한 문제들을 논의할 것을 기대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12년 만에 이번 국빈 방문에서 한미 정상회담과 의회 상하원 합동연설이 예정돼 있습니다. 연방대법원은 지난 금요일 경구용 낙태약인 미페프리스톤을 사용할 수 있도록 결정했습니다. 이를 두고 낙태 반대와 허용 지지자들 사이에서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21일 대법원의 결정이 나온 뒤 정계에서도 정당에 따라 반응이 나뉘며 공화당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은 낙태 문제에 관해 인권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지난해 그레이엄 의원은 낙태는 사라져야 한다고도 강조한 바 있습니다. 공화당 소속 낸시 메이스 의원 역시 차기 대선을 두고 낙태 금지 입법에 너무 치중되지 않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낙태권을 지지하는 민주당 의원들은 낙태약 미페프리스톤 사용 결정에 대해 법적으로도 의학적으로도 타당하다며 지지를 보냈습니다. 반면에 마크 워너 상원의원은 20년 이상 안전하게 사용된 약물을 복용하지 못하게 한 하급심 결정에 미쳤다고 생각한다며 낙태는 여성이 선택할 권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경구용 낙태약 공방은 지난해 6월 로 대 웨이드 판결 폐기 이후 공화당이 주도하는 보수 성향주들이 낙태 금지 또는 제한 조처에 나서면서 낙태 약물인 미페프리스톤 사용 금지 소송을 내면서 시작됐습니다. 지난 7일 텍사스주 연방지방법원의 매튜 캐스머릭 판사는 미페프리스톤에 대한 FDA 사용 승인을 취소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를 두고 낙태에 반대하는 단체들이 FDA 상대로 소송을 내면서 시작된 건데요. 캐스머릭 판사는 낙태 반대 단체들의 손을 들어줬고 이에 바이든 행정부는 연방대법원의 개입을 긴급 요청했었습니다. 연방대법원은 바이든 행정부와 미페프리스톤의 제조사인 단코 연구소의 요청을 받아들여 텍사스주 연방법원의 명령을 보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연방대법원은 하급 법원에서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미페프리스톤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벌써 2023년의 3분의 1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올해 들어 17건의 대형 총격으로 88명의 목숨을 잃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AP통신은 올해 대략 일주일에 한 번씩 총격 사건이 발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AP통신과 USA 투데이, 노스이스턴 대학이 공동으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집계 데이터에 따르면 범인을 제외하고 4명 이상의 희생자를 낸 사건을 매스 슈팅, 즉 대형 총격 사건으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예년과 비교했을 때 대형 총격 사건 빈도가 잦아졌습니다. 올해 발생한 사건들을 다시 살펴보면요. 1월 서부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 음력설 전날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11명이 숨졌습니다. 바로 며칠 만에 캘리포니아주 북부 농장 지역에서 두 건의 총격 사건이 발생해 7명이 사망, 지난 3월에는 남부 내슈빌의 사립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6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달에는 지난 10일 켄터키주 루이빌의 한 은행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5명이 숨졌고요. 15일에는 앨라배마주 10대 생일 파티에서 총격이 발생해 4명이 숨졌습니다. 또 23일에도 텍사스주 한 주택에서 고등학교 졸업 파티 도중 총격이 있었는데 다행히 사망자는 없지만 10대 청소년 9명이 다쳤습니다. 이처럼 올해 3분의 1의 시점에서 벌써 17건이 발생했는데 이렇게 대형 총격 사건 빈도가 잦아지면서 바이든 행정부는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작년 바이든 대통령은 더 안전한 지역사회 법안에 서명한 바 있습니다. 21세 이하 총기 구매자에 대한 신원조회를 확대하고 본인이나 타인에게 위협을 줄 것으로 판단되는 사람으로부터 법원이 총기를 압수할 수 있는 적기법, Red Flag법을 시행하는 주에 인센티브를 주는 내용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공격용 무기 판매와 대량 탄창 판매 금지 등 더 강력한 총기 규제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주들 일부 주에서는 자체적으로 총기 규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대형 총격 사건을 두고 총기 문제가 아닌 정신건강, 사회적, 문화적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버지니아를 포함한 16개 주에서 판매 중인 향신료 커민이 살모넬라 오염 가능성으로 리콜 중입니다. 여러분들 부엌 캐비넷에서 이 브랜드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사용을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FDA에 따르면 일부 리페리 브랜드의 커민가루가 살모넬라균에 오염됐을 가능성이 있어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진에서 보듯 브랜드는 리페리로 6온스짜리 ground cumin입니다. 제품은 앨라배마, 아칸소, 플로리다, 조지아, 일리노이, 인디애나, 켄터키, 미시간, 미주리, 노스캐롤라이나, 오클라호마, 펜실베니아, 텍사스, 버지니아 및 위스콘신 전역의 소매점에 배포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이 제품 관련으로 보고된 질병은 없지만 잠재적 살모넬라 오염 가능성으로 리콜 처리되고 있습니다. FDA는 이 제품을 판매 금지시켰습니다. 살모넬라균은 어린이, 노약자, 면역체계가 약화된 사람들에게 심각하고 때로는 치명적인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유기체입니다. 살모넬라균에 감염된 건강한 사람은 종종 열, 설사, 메스꺼움, 구토 및 복통이 발생합니다. 드물게는 동맥감염, 심내막염 및 관절염과 같은 더 심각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리콜 대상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섭취하지 마시고 구입처로 반품하시기 바랍니다. 24일 K-NOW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